오늘은 시편, 시편 이십일 편, 시편 이십일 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일 편 같이 봉독을 하시죠. 시편 이십일 편 시작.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을 인하여 기뻐하며 주의 구원을 인하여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 마음의 소원을 주셨으며 그 입술의 구함을 거절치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시고 정금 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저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주셨으니 곧 영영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으로 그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으로 저에게 입히시나이다. 저로 영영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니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인자함으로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네 손이 네 모든 원수를 발견하며 네 오른손이 너를 미워하는 자를 발견하리로다. 네가 노할 때에 저희로 풀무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로 저희를 삼키시리니 불이 저희를 소멸하리로다. 내가 저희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저희 자손을 인생 중에서 끊으리로다. 대저 저희는 너를 해하려 하여 계교를 품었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내가 저희로 돌아서게 하며 그 얼굴을 향하여 활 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칭송하겠나이다. 아멘. 이 시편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은 자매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 편은 어, 다윗이 원수들과 전쟁을 할 때에 제사장들이 다윗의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시편 이십일 편은 하나님이 제사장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다윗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승리를 주신 데 대한 제사장들의 감사의 기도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 없는 걸 간구하는 게 아니고 이 절에 보니까 그 마음의 소원을 주셨으며 그 입술의 구함을 거절치 아니하셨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도는 뭘 하는 건가? 마음의 소원을 입술로 구하는 것이죠. 마음의 소원이 있는데 입술로 구하지 않으면 기도라 할 수 없고, 또 입술로 구하긴 구하는데 마음의 소원이 아닌 것을 구하면 기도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있는 소원을 입술로 구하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뭘 구했나? 사 절에 보니까 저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주셨으니 곧 영영한 장수로소이다. 전쟁을 나가는 사람이 뭘 구할 것이 있겠습니까? 살게 해달라, 승리하게 해달라, 이걸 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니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다윗이 생명을 전쟁통에도 보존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감사를 드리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라도 자식에게 뭘 주었을 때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 더 주고 싶은 것이죠. 그런데 자식이 부모로부터 뭘 받아가지고 오히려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하나 감사한 줄 모르고 이러면은 그것은 주던 것도 주기 싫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을 때에는 마땅히 감사를 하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더 주고 싶으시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기도와 간구 그리고 감사, 기도, 간구, 감사, 이 두 가지는 항상 함께 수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축복을 받고 싶으면 이미 주신 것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시편 이십일 편을 보면 두 부분으로 딱 나뉘어져요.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이 어떻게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셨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친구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셨나, 하나님의 친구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또 팔 절로 십이 절은 하나님은 다윗의 원수들을 어떻게 대하셨나, 즉 하나님의 원수들을 어떻게 대하셨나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이십일 편은 하나님의 친구와 하나님의 원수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일 절로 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친구, 팔 절로 십삼 절, 십이 절까지는 십삼 절은 감사하는 내용이니까 십이 절까지는 하나님의 원수 이렇게 볼 수 있죠. 하나님의 친구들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 하나님의 응답은 어떤 것인가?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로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마음에 흐뭇한 사람이었어요. 사람이 그렇게 많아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은 다윗 하나뿐이었어요, 그 당시에. 어, 그러나 다윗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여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이십니까? 아유, 어째 자신이 <clears throat> 어, 없고 대답이 시원찮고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아닙니다. 원래 우리가 무슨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겠어요? 하나님 마음에 안 합한 자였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듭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은혜를 주셔서 어떻게 됐나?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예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예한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사함을 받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법적으로 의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니, 이 이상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또 있겠습니까? 죄 용서를 받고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함을 얻고 하나님 성품에 참예한 자가 되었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고 성령이 내주한 자가 되었고, 뭐 더 이상 무슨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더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다윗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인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면 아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는 것이에요. 아멘. 따라서 한번 해보시죠. 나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다. 어째 약간 좀 어색해도 어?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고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택하심의 은혜도 주시고 거듭남의 은혜도 주시고 구원의 은혜도 주시고 죄사함의 은혜도 주시고 의롭다함의 은혜도 주시고 엄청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뭘 해주시나? 오늘 일 절로 칠 절까지 보니까 중요한 단어가 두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삼 절, 삼 절을 읽어보죠. 시작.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시고 정금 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하나는 영접이란 단어예요. 영접. 하나님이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셨다. 영접. 영접이라는 건 뭐 손님 오면 맞이한다 이런 뜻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히브리어로 카담, 카담이라고 하는 이 말은 뭔가 하면 미리 앞서가서 축복을 준비해 놓는다 그런 뜻이에요. 영어로 precede, 앞서가서 미리 준비해 놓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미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친구들에게 앞서가셔가지고 아름다운 복을 준비해 놓으신다. 아름다운 복이라는 것은 뭐 beautiful blessing 이게 아니라 rich blessing, 아주 풍성한 복을 하나님이 풍성한 복으로 미리 가서 준비해 놓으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보다 미리 가시는 분이에요. 항상 미리 가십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설교의 내용이 그것입니다. 여호와 그가 네 앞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 뒤에서 오십니까? 앞서 행하십니까? 앞서 행하신다. 그러니까 이 거룩한 전쟁은 어, 이 세상 전쟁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세상 전쟁은 보면은 어, 맨 앞에 일 등병 쓰고 그 뒤에 이 등병, 그 다음에 상병 쓰고 병장 쓰고 그 다음에 소위 쓰고 어, 중위 쓰고 대령 저 뒤에 가고 어, 스타 사성장군은 저 뒤에 가서 약주 잡수 계시고 대통령은 아예 진해 가갖고 어? 진해 가서 배 타고 도망갈 준비하고, 이게 세상 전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딱 앞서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어, 거룩한 전쟁을 하는 군사들은 뒤따라가는 거예요. 대장이 앞에 가는 전쟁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거룩한 전쟁은 하나님이 내 앞서 행하신다. 앞서가셔서 뭘 하시나? 아름다운 복을, 풍성한 축복, rich blessings, 풍성한 축복들을 미리 가셔서 다 준비해 놓으신다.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앞서 가셔서 뭘 준비해 놓으십니까? 풍성한 축복들을 준비해 놓으신다. 여러분 앞길에 풍성한 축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미리 준비해 놓으신 그 풍성한 축복을 우리에게 어떻게 주시는가? 거기 삼 절 후반에 보니까 정금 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왕 되는 사람이 자기가 왕 되는지도 몰라요. 모르고 있는데 어, 성당에 싹 들어가는데 왕이, 황제가 왕관을 갑자기 딱 씌워주시는 거죠. 그러면 그걸 받고 이제 왕이 되는 겁니다. 아, 이처럼 그 준비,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풍성한 축복들을 받는다는 말씀이에요. 왕이 면류관을 딱 받듯이. 어, 세계 역사에 보면 <clears throat> 로마 제국이 에이디 사백칠십육 년에 망했어요. 사백칠십육 년에 어, 게르만족이 쳐들어 내려와 가지고는 그래서 어, 그 이탈리아의 중심으로 한 로마 제국이 망해버렸습니다. 서로마 제국이 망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을 발표한 콘스탄틴 황제는 야, 이게 로마가 망할 것이다, 이걸 알고서는 그 삼백 년대에 로마의 수도를 콘스탄티노플로 옮겨버렸습니다. 지금의 비잔티움. 어? 그리고 옮겨, 옮겨놨어요. 옮겨놓으니까는 결국은 서로마는 공백이 생기게 되고 거기에 이제 게르만족이 쳐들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백칠십육 년 딱 망해버렸어요. 그래서 서로마는 없는 겁니다.
제국이 없는 거예요. 제국이 없다 보니까 거기서 누가 나오게 됐나? 어? 그 중에 제일 똑똑한 사람이 누구냐? 목사예요, 목사. 그러니까 로마의 목사가 점점 높아지기 시작해가지고 교황까지 된 겁니다. 그런데 사백칠십육 년 망한 로마 제국, 서로마 제국 그 자리에 에이디 팔백 년에 소위 신성 로마 제국이라는 것이 등장을 하게 돼요. Holy Roman Empire, 신성 로마 제국이죠. 이 신성 로마 제국은, 어, 중앙 집권력은 약한 제국이에요. 그러나 어쨌든 제국은 제국이에요. 근데 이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가 누구냐? 샤를르 마뉴, 찰스 대제라고 불리우는 사람이죠. 샤를르 마뉴, 이 사람은 에이디 팔백 년에, 원래 이 사람은 왕가가 아니에요. 아, 그 당시에 왕가는 메로빙거라고 하는 왕가였는데, 이 샤를르 마뉴는 귀족이에요. 귀족. 귀족인데 힘 있는 귀족입니다. 중세 봉건제도에서 그 군대를 많이 거느리고 땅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캐롤링거 집안의, 어, 힘 있는, 어, 봉건 영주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교황의 원수들을 이탈리아에 가서 쳐부셨습니다. 그러니까 교황 레오 삼 세가 고맙다고 이 사람이 성당에 딱 들어오는데 에이디 팔백 년에 들어올 때 그 머리에다가 면류관을 탁 씌워줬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딱 하다가 자기는 돈도 있고 땅도 있고 군사도 있고 힘도 있고 했는데 왕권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교황이 딱 머리에 씌워주니까 당연한 것처럼 그걸 받아가지고는 황제가 됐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신성로마 제국의 창시자인 샤를르 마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풍성한 축복을 딱 미리 준비해 두셨다가 어떻게 해요? 우리가 뭣도 모르고 갈 때 우리 머리에다가 탁 씌워주셔가지고는 우리를 왕이 면류관을 받듯이 그렇게 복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머리에 지금 면류관 있습니까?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이요, 풍성한 축복으로 면류관을 씌워주실 날이 온다 이겁니다. 아멘. 아버지, 내 머리에도 면류관 한번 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이 온다. 누가? 하나님이 미리 가셔서 면류관을 딱 준비해 주셨다가 우리의 머리에 씌워주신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중요한 두 번째 단어는 육 절입니다. 육 절. 육 절 읽어보죠. 저로 영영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이것은 뭔가 하면 주님이 임재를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make us happy with the joy of your presence. 하나님의 임재의 기쁨으로 기쁘게 해주신다. 하나님의 임재의 기쁨. 응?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가 가장 행복하냐 하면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임재감이 느껴질 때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강한 임재감이 올 때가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보다도 하나님 자신이 더 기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이것이 어떤 선물보다도 더 귀중한 그런 보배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요. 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어, 율법 두 돌비를 받을 때에 밑에서 백성들은 무슨 짓을 했냐면 아론에게 금귀걸이 다 갖다 주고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을 만들어내라. 이래가지고는 아론이 그걸 불 속에 집어넣었더니 금송아지가 튀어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금송아지를 놓고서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라고 뺑뺑 돌면서 노래 부르고 어? 별짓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내려오다가 야, 저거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저거 춤추는 소리 같은데요. 모세가 내려가 보니까 우상을 놓고 뺑뺑 돌면서 우상 숭배하는 소리. 모세도 한성질하니까 두 돌비를 갖다가 던져 와장창 깨뜨려 버렸어요. 아, 모세. 이 모세가요, 누구 후손이냐? 이게 레위 후손이에요. 레위. 레위가 어떤 사람이냐? 승질난다고 칼 들고 세겜 남자 다 죽인 사람 아니에요? 시므온하고 레위하고. 그러니까 야곱이 야, 니네는 승질 나빠갖고 함께 두면 안 되겠다. 어? 이래가지고 나중에 사십구 장 축복할 때도 이스라엘 온 땅에 흩어버려야 되겠다. 이게 레위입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의 후손 모세 한성질에 두 돌비를 갖다 던져버리고, 그리고는 레위 지파 사람들 나오라. 자기 지파니까 나오라 해가지고 손에 칼을 주고 우상숭배한 자 다 죽이라. 삼천 명을 다 도륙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요, 우상숭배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이 저것 좀 작게 하고요, 가운데 거를 크게 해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라. 야, 너희는 가나안 땅에 니네나 가라. 나는 같이 안 간다. 그러니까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아버지 같이 안 가면 나도 안 갑니다.
막 기도를 해가지고는 드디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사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로 편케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함께 가시는 것은 모세의 마음에 편안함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임재는 승리의 상징이고 축복의 보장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두 가지를 주세요. 하나는 먼저 가셔서 축복을 예비해 놓으신 것, 응? 영접. 그 다음 또 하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임재. 이 두 가지 축복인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임재해 계시고 여러분 앞서 풍성한 축복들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팔 절로 십이 절에 하나님의 원수들을 향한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이 다윗의 원수는요, 암몬 사람도 있고 모압 사람도 있고 블레셋 사람도 있고 아람 사람도 있고 다 원수들이에요. 근데 이들은 영적인 예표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진짜 원수는 누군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짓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원수된 사람들, 그들이 진짜 원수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원수들 향해서 어떻게 하시나? 어떻게 하시나? 팔 절 읽어보죠. 팔 절 시작. 네 손이 네 모든 원수를 발견하며 네 오른손이 너를 미워하는 자를 발견하리로다. 하나님이요, 다윗을 통해 원수들을 다 찾아내. 원수들이 어디 숨어 있어도 다 찾아내. Find out. 다 찾아낸다고 말이에요. 다 찾아내. 하나님의 원수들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숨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 찾아내서 어떻게 하시나? 구 절, 구 절 읽어봐요. 시작. 네가 노할 때에 저희로 풀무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로 저희를 삼키시리니 불이 저희를 소멸하리로다. 어? 불이 소멸해. 불이. 뭘 말하는 것입니까? 지옥, 지옥에서 멸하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에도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어? 울며 이를 갈어. 지옥에 떨어져 가지고 이를 바득바득 갈고 울고, 어? 그렇게 된다 이거예요. 어, 우리 교회도 한번 오셨던 목사님, 미국 목사님 중에 유명한 분이 계십니다. 조엘 비키. 어? 뭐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오셨나 안 오셨나 모르실 겁니다. 조엘 비키. 어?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
그분은 전 세계 목사들의 목사라 할 수 있어요. 아주 탁월한 설교자입니다. 설교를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 웃기는 소리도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런데 모든 목사들이 조엘 비키에게 배웁니다. 그만큼 목사들을 가르치는 실력이 있는 분이에요. 근데 이 조엘 비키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성경에는 지옥의 영원 형벌에 대한 경고가 이천 개 있다 그랬어요. 이천 개. 이천 개. 지옥에서 풀무불에서 영영이 탈 것이라는 경고가 몇 개 있다고요? 이천 개. 이천 개. 만약에요, 어떤 낭떠러지에 경고판 하나가 딱 있어. 여기서 더 가면 떨어져서 죽습니다. 경고판 하나만 딱 있으면 우리는 거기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안 가죠. 죽으려고 갑니까? 어? 또 예를 들어서 어느 산에 가는데 여기 방울뱀이 있습니다. 경고판 하나만 딱 붙어도 그 산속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절대 안 들어갑니다. 이 방울뱀은 rattlesnake라고 하는데 여기 갈 때마다 딸랑딸랑 소리 나서 방울뱀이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방울뱀은요, 독을 쏴요. 물어야 독이 퍼지는 게 아니라 사람 얼굴에 대고 딱 해가지고는 독을 쏴버립니다. 그러니까 방울뱀을 대할 때에는 안경을 끼고 다녀야 돼요. 눈 좋은 사람도. 왜? 눈에 딱 들어가면 눈을 멀기 때문에. 미국 남부에는 방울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방울뱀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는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뭐 뱀 잘 잡는 사람이라도 안 가는 게 좋아요. 한번 독이 딱 오면 그 다음부터는 더 잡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경고판 하나만 딱 붙어 있어도 낭떠러지에는 안 가고 뱀 있는데 안 가고, 그런데 사람들은 이천 개 이상 경고가 있습니다. 예수 안 믿으면 영영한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이천 개 이상 경고가 있어도 듣질 않아요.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원수를 다 발견하여 풀무불로 소멸하리로다. 소멸하리로다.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네가 저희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저희 자손을 인생 중에서 끊으리로다. 하나님의 원수들은 그 후손들에게도요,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가르침만 가르쳐. 그러니까 결국은 부모는 부모 죄를 인해서 죽고 자식들은 자기 죄로 인해서 죽고, 왜? 하나님의 원수 되는 것만 배워가지고 원수 되는 짓만 했으니까 결국 부모나 자식이나 다 멸망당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원수들은 결국은 그 인생이 패배하게 된다 그랬어요. 패배하게 된다. 십일 절 읽어보죠. 십이 절 십이 절 네가 저희로 돌아서게 하며 그 얼굴을 향하여 활 시위를 당기리로다. 그러니까 원수를 향해서 다윗이 활을 딱 당기게 되면 원수들이 등을 보이게 된다는 말이야. 등을 보인다. 돌아선다. 돌아선다는 게 뭡니까? 등을 보인다. 등을 보이는 건 뭐예요? 도망가는 것이죠. 도망가는 건데, 저는 어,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가끔 보면 재밌어요. 근데 이 동물의 왕국을 보다가 재밌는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건 뭐냐? 고양이과에 속하는 그 동물들, 예를 들면 고양이, 치타, 크게 보면 사자, 사자나 고양이나 뭐 크기 차이지. 근데 이런 동물들은요, 사람이 그 짐승을 딱 앞에 두고 있으면 덤비지 않는답니다. 사자가 와도 어떻게 해야 돼요? 눈을 딱 쳐다봐야 돼요. 너 이놈! 내가 누군 줄 아느냐? 그러면 사자가 네가 누구냐? 강남중앙침례교회 집사다! <laughs> 그럼 사자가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간다는 거죠. 근데 사자 무섭다고 등을 딱 보이면 그 순간에는 딱 달려들어 잡아먹는데, 등을 보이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의 원수들에게 활을 딱 겨누면 원수들은 등을 돌린다는 거예요. 결국은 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은 미리 가셔서 복을 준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주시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원수들은 하나님이 일일이 다 찾아가지고 지옥불에 던지시고 자손까지 멸하시고 그리고 결국 그 인생을 패배하게 하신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의 원수예요. 우리가 다 하나님 원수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순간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갈보리 십자가 위에는 인간이 하나님과 친구 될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친구 된 우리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예비해 주시고 또 임재하시는 기쁨, 임재의 기쁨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앞서 행하시며 풍성한 축복을 예비해 주시고 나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임재하여 주옵소서. 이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주여 세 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